Today's matchup. 플래시 이영호 테란, 초심저그 박상현 저그. ASL 시즌9 3, 4위전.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보이는 테란 이영호 선수예요. 위쪽은 박상현 선수입니다.
지금은 two barrack 아카데미.
예, 선악화 시작을 했었고 two hatchery lair에 대항하기 위한 그런 빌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그러니까 저그의 입장에서 이렇게 또 가난한 시작을 했고 테크가 빠른데 상대가 barrack 더블. 그러니까 이거 막히면 큰일이다. 하지만 그걸 뚫어버리려고 노력을 했었던 앞마당 빠른 가스.
나 공격 갈 거야, 빈틈 찾을 거야, 후벼 팔 거야, 뭐 이런 인상을 계속 이제 심어주면서 추가 확장 기지를 하나를 더 먹었죠.
네. 네.
예, 총 2개를 더 먹은 겁니다. 미네랄과 그 아래쪽에 있는 가스까지.
네.
압박을 하긴 해야 되는데 너무 과하다 싶었을 때는 최근 그 최적화가 잘 된 그 저그의 입장에서는 저 한번 잡아먹으면 또 이 테란이 할 게 없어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신경전이 지금부터 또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한 발 더 일찍 아 이거 급하다 하고 뛰쳐나왔을 때는 예, 저글링과 합세해서 지금 잡아먹겠다라고 지금 사이즈를 딱 만들어 놓고 있어요.
어우.
네.
센터 쪽에 저글링의 양이 좀 많죠. 되게 조심스럽게 그냥 한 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스캔을 통해 세시 쪽은 확인했고요.
네, 자 여기
들어갑니다. 이병력 끌어먹기.
오.
저글링 여지껏 뽑아놓은 것까지 합쳐서
예.
야, 이거 계산.
자, 메딕이 길을 잘 막고 있는 편이긴 한데요.
네,
네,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예, 위쪽 메딕 3기가 저글링의 길을 그냥 확 차단시켜 버렸습니다.
바리케이트가 됐어요. 네.
defiler가 없는 상태에서 러커가 있더라도 상대할 수 있는 병력으로 우선은 나왔어요.
어우. 네. 그렇죠. 지금
자, 뮤탈
오?
lurker.
이레디 한 방.
와, 독이 지금 빼요. 오, 뮤탄
와,
예.
녹았습니다.
이 구도에서 안 빼고 그냥 싸웠어요.
네.
야, 한 방을 자신 있게
와.
패스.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견적을 그냥 내가 이길 수 있는 견적이다라는 것을 바로 그냥 짜낸 거예요.
네.
네, 이레디 우선적으로 걸어놓고 아래쪽에 러커가 꽤 많았지만 자신은 탱크 있고 구도상 좀 아래쪽으로 넓게 펼쳐져 있으니 싸워보자라고 생각된 게 defiler 전에 완전히 대승을 거뒀습니다.
네.
네,
병력 지금 잡아먹었습니다. 주력 병력 무너뜨렸고요.
지금 이런 식의 운영 자체를 어느 정도 읽고 왔습니다.
GG 1사 대결 이영호 선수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GG.
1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테란 이영호 선수예요. 이에 맞서는 저그 박상현 선수입니다.
이영호 선수가 이번 이 맵에서 김명운 선수에게 패배하기는 했지만
견제를 시작해요.
오!
와,
오오오.
아!
이게
약간
아, 이거 터져요.
아우야 야 잡았어요.
아.
다른 대륙으로 넘어가서 옆에 있는 대륙으로 넘어가서 vulture를 생산해서 상대방 본진 안쪽으로 침투시키고 이영호 선수의 어쨌든 vulture 움직임을 자, 예측할 것 같으니까 중간에 그냥 내렸습니다.
그렇죠.
네. 원래는 건너편으로 건너가는 건데 건너가지 않고 그냥 이 도로 한가운데 내렸어요.
네. 네.
예. colony 이제 막 완성됐어요.
네.
네.
자, 벌써 지금 나왔고 두드려요.
이지선다 걸면서 vulture 하나 합쳐서 상대 저글링 한 번 솎아내고 저글링만 다 솎아내고 vulture만 살아남으면은 vulture 하나가 활개치고 있는 동안에 vulture 둘까지 예, 본진 난입시키고 레이스로 상대 overlord 끊어주면서 어려움을 만드는 예, 이런 목적을 가지고 왔거든요.
네. 네. 차원치 일꾼 하나.
말 그대로 그냥 이지선다를 걸어버렸었던 거였습니다.
네.
vulture가 일단은 들어가게 되면은 귀찮죠.
어우. 어어. 두 개.
자, 예, 위쪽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그리고 이번에는
오.
위치
야,
<laughs> 예.
바꿨어요.
위치를 바꿨어요. 야, 이러면은 야,
예, 이게 왜 생각을 하기 힘드냐면은 이게 꼬아서 넘긴 거거든요.
네.
야,
예. 야, 이걸 그러니까 걸려도 좋아. 난 다른 방법으로 응용을 할게. 이런 거였잖아요.
네.
네, 팩토리가 위쪽으로 올라가서 드론 또 잡았습니다.
네. 여기를 막아버리고 좀 잡아내고 있습니다만 여기서 올 때마다 한두 개씩 잡아요.
예. 예, 이게 난리가 난 게.
사실 이걸 또 막아내려면은 병력을 찍어야 되는 타이밍이 예, 있어야 되는데 거기에 만약에 larva가 소비가 되면은 계속 가난한 상태가 유지가 될 수 있는 상황이 된단 말이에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드론을 부랴부랴 찍으면서 히드라를 본진 안쪽에서 수비를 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아.
다시 vulture 계속 들어옵니다.
아, 이거
예.
정말 짜증나죠.
다시 끌어내고.
분명히 대비 병력을 수비 병력을 갖다 놨는데 드론이 하나씩 둘씩 없어지니까.
두 번째 overlord가 그 시간대에 날아가는 상황일 수밖에 없었고 거기밖에 감시할 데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들켜도 좋아였던 거예요.
네, vulture 뒷문으로 난입시키고 레이스가 또 안전하게 overlord 하나씩 하나씩 끌어주면서 자, 짜증나죠.
네. 아. 네. 와, 이거 진짜.
예.
vulture에 대한 완벽한 수비가 안 되고 있거든요. 아까부터 계속 드론이 계속 터져나가요.
네. 계속 터져나가요. 와, 세 개.
세 개! 예, 아까 때려놓은 걸 그냥 one shot one kill로 3kill 해냈죠.
참. 예.
계속 이제 vulture는 지속적으로 오고 테란이 그 와중에 뭘 준비하는지.
네.
예.
자, mutalisk spire가 올라가는 것은 vulture의 난입을 통해서 또 확인을 했으니까 mutalisk를 뽑아서 본진 안쪽을 들어가 봤는데 이미 vessel은 지금은 나와 있는 상황이고.
bionic 병력들에 대한 그 업그레이드 자체는 예.
우와!
오우.
오, 자, 이거.
하나, 하나.
두 쌍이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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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거 난리 날 뻔했습니다.
인구수 격차도 좀 벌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오! 하나씩 끊어내는 모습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 scourge 있습니다.
네. 요것도 지금
네, 들어와서 오!
야, 어떻게든 vessel 끊어내고 좀
네, 이레디 한 방,
아!
lurker로.
한 방, 한 방.
네.
자, 그나마 빨리 뺐어요.
예, 잘 뺐어요. sunken colony까지 지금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짓던 거 좀 때리고 하나 추가로 완성이 됐습니다. vessel 눈에까지 하나 더.
자, 컨트롤 해주면서 bionic 병력 숫자는 줄이고 있습니다만, 어우!
이야.
아프게 들어가고 있어요.
야, 이게 체력이 빠져나오니까 터렛 하나도 부담스러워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앞마당을 안정화 시켜놓은 다음에 탱크까지 포함된 병력으로 sunken이 있든 말든.
오! 야!
와.
오!
<laughs> 야, 두 마리를 <laughs> 참.
야, 하나 끊었습니다. 인구수 거의 2배 격차.
3vessel 2탱크.
나갑니다.
이런, 와, overlord 밑에 lurker가 한 두세 기 정도 burrow가 되어 있고
센터 지나가요. 아, 이래도 어우! scourge 녹았어요.
네.
들어가는데요.
뮤탈 죽여가면서 자, scourge로
하나! 아, 병력이 너무 없어요.
네, 탱크 하나도 추가되면서 그냥
네,
이게
GG.
취재 2사 대결 완벽하게 밀 수 있는 병력을 맞추고 난 이후에 들어가 경기 끝냈습니다. 2대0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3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영호 선수의 빨간색 이영호 선수고요. 녹색 박상현 선수입니다.
바로 이제 두 번째 SCV가 들어와서
오.
슬쩍 안 보였어요.
네.
네, 본진 안쪽까지 들어가 봤었고
네. 여기서 spire tech까지 지금 확인했고,
예, 그러니까 이영호 선수 못 봤지만 좀 박상현 선수 입장에서는 이게 보였을 것 같은데, 예, 라고 하면서 지금 페이크를 연 것처럼 되는데 이게 그 이영호 선수의 시점에선 안 보였거든요.
네. 그렇죠. 예. 아, spire구나.
건물 짓고 있는 게.
앞선 경기보다 조금 더 mutalisk 집중형인 거는 맞기는 맞아요.
네.
예. 추가적으로 멀티 한 군데를 가져간 곳이 가스 멀티고 거기에서 이제 바로 가스통 붙여가면서 가스통에 드론 붙여가면서 보다 본인이 좀 특기라고 볼 수 있는 공격적인 뮤탈에 의한 공격적인 플레이를 이번 경기에선 준비를 했습니다.
네.
lurker 준비해가면서 추가적으로 하이브를 빠르게 가는 체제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확인을 어느 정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본진 안쪽에 터렛이 더 올라가고 있었죠.
공일호.
예, 지금 의도를 어느 정도 파악을 한 터렛 개수입니다.
오, 위를?
네.
네.
그래서 일단 터렛으로 버텨가면서 정면 가는 거 어떻게 막을 건데?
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조금 멀다 싶으니까 본진에 터렛 박아놓고 앞마당에 터렛 박아놓은 다음에 그냥 들어간 거죠. 드론 죽일 거야 라고.
네. 들어와서 압박하는
예.
자, spire도 위험해요.
타이밍에 지금 내려와 시간.
오, 이거 시간 싸움입니다. 자, 드론은 도망갔고,
네, spire 깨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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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져.
네, 뮤탈도 지금은 백업을 오기는 했는데 spire는 깨졌습니다.
네. 네, spire 지금 깨고.
본진 쪽이든 어디든 뚫어내야 상대의 테크가 올라가는 것을 방지할 수 있는데 자, 저그 입장에서도 힘을 준 공격이거든요.
와, 이거 터렛을 굉장히 많아요.
예. 뮤탈 반 올인이기 때문에 한 부대가 넘는 뮤탈리스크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영호 선수의 그 공격 부대들을 그냥 피해가 없는 상태에서 뮤탈리스크가 잡았죠.
네.
그러니까 뮤탈이 막 줄어들면서 막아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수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원 한 군데는 반드시 초토화를 시켜서 예, 좀 뚫어내야 됩니다.
이레디.
오, 제대로!
어우와, 야,
와!
오!
아.
<laughs> 예, 근데 지금 lurker 바로 변태 들어가야 되는데요.
저 6개 차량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
네.
네, 병력 내려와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아니까 뮤탈 지금 다 끝장났다라는 생각하에 그냥 과감하게 치고 나갑니다.
이거 만나나요? 자, 변태 중이가 만나나요?
테란의 앞마당을 결국 못쓰게 만들지는 못했고 irradi 한 방에 체력이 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뮤탈은 여기에서 더 이상 시간을 끌어줄 수 없거든요.
예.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입구 쪽에 또 넓은 자리에서 다수의 병력들이 혹은 러커가 뛰쳐나오기 전에 자리를 잡고 압박하려고 지금은 테란이 나온 겁니다.
네. 하나가 어그로 제대로 끌었고요.
예, 그러니까 본인의 그 목숨을 걸었던 에그였어요. 그러니까 이 다수를 지키기 위한 그런 희생이었었죠.
네. 센터에서 대치 상황 좀 길어지고 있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이병력 끊어먹기 위해서 길막! 절반.
자, 병력이 조금 더 는
추가 병력까지 와요. 추가 병력.
오!
상태였었기 때문에
와, 이 타이밍에!
야, 이 러커가 무섭지 않아!
와, 이 타이밍에!
와, 참.
이게 병력이 조금 더 늘었는데 눈앞에 보이는 병력이 다인 줄 알고 소타하러 갔다가 지금은 다 녹았어요.
네. 그렇죠.
예.
네, 이거 세 개, 세 개, 이거 빨간불 들어와요.
아하, 이건
예, 서로 그러니까 계산 능력의 차이였었거든요, 방금은. 그러니까 저그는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들어갔던 건데 테란은 오히려 그 역으로 그냥 이용해 버렸습니다.
양쪽에서 지금 넓은 범위에서 러커를 그냥 뭐
네. 네.
고립시키다시피 하면서 둘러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지켜야 되는데요. 지금 계속 매섭게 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상대의 입구 쪽을 공략을 해야지만 지금 시간을 끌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병력을 일부 돌렸어요.
네.
자, 오면서 건물이 받고,
들어오는 거지. 입구 쪽 defiler 있습니다.
아, 예, defiler가 좀 늦죠.
lurker 3개.
지금 시간 싸움이고 급해요.
네,
네. 벙커 지금 비었어요.
그냥 남겨놓고, 예, 어쨌든 상대를 나가 있던 병력의 일부가 돌아오고 dropship으로는 본진 찔러서, 예, 상대에게 더 심대한 타격을 주겠다는 생각에 dropship은 그냥 defiler 보면서 쳐다보면서 나갔죠.
그냥 들어가네. 그냥 들어가네요. 네. 네.
7시 쪽 그 압박과 dropship까지. 자,
네.
자, 아마나 들었어요.
dropship 대처가 될까 싶습니다.
예, 이게 앞마당 쪽에서 spire가 깨지고 난 이후에 이게 vessel까지도 있기 때문에 irradi 걸어서 저 defiler 하나 죽여버리고 dropship으로 그냥 건너가도 되는데 아래쪽에서 지금 탱크가 또 시즈 모드를 하고 있죠.
네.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이병력 가지고 이득을 취해야 되고요.
지금
많은 병력 아니거든요.
네.
예, 게다가 dropship은 또 다시 날아갈 수 있죠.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앞마당에 있었던 병력까지 올라와서 어쨌든 최대한 수비를 해야 되고, 병력이 뒤에 러커가,
야, 이게 살아요?
와, 저 메딕 둘이.
와, 메딕 둘!
두 기가.
야, 진짜.
자, 이병력 여기 초토화시키네. 한 군데를.
예, 러커까지 왔어야 돼요. 이 커플 무리들을 그냥 척살하려면은 러커까지 왔었어요.
네. 자, 여기 커널 깨지고. 자, 확장 하나 이거 박살 낼 수 있는 상황까지.
왔었어야 돼요. 거기다
야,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
지우개가 왕이에요. 지우개가 왕이에요.
깨끗하게 지워버릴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나오는 병력 가지고 이병력 지금 소수 병력입니다. 테란도 병력이 많지 않거든요.
아, 저그도 집중을 못하고 있어요.
난리가 났네요. 예.
일단 swarm이 필요한 자리인데 그냥 defiler가 지나갔습니다.
네. 네, 취재 이영호!
GG!
이 난전 끝에 승리 따내면서 오늘 3대 0으로 승리 따내고 3위를 차지합니다. 3대 0 승부가 나왔습니다. 이영호 선수가 1세트, 2세트, 3세트 압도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3대 0 승리 3위로 이번 시즌 마감했어요. 4월 26일 일요일 오후 5시에 김명운 선수와 이재호 선수의 경기 빅매치가 펼쳐집니다.